선생님 실력이 워낙 출중하시니까 관계없네.
초서에서 운필로는요, 일단 방향이 바꿔졌으면 그러니까 속도가 빨라도 되는데요. 전과 절이, 그러니까 전과 절이 되고 난 이후에는 운필의 속도가 빨라져야 돼요. 근데 전과 절이 되는 데 있어서 속도를 빨리 해버리면 안 되는 이유가, 이런 데 부분은 속도를 최소한 천천히 해야 돼요. 근데 이런 데 부분에서는 속도가 빨라도 가능하거든요. 이런 데. 그 이유가 이런 데 부분에 만약 그는 속도가 빨라버리면 이렇게 붓이 이렇게 측봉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이런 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붓이 안정되게 자리를 잡고 이제 전절이 됐을 때는 이런 데는 그러니까 빨리 가도 되는 거예요. 이 부분에는 이미 이제 붓이 이제 방향을 자리를 잡았. 이 부분에도 또 이렇게 와서 이렇게 와서 여기 부분에서 급히 가버리면 여기 그러니까 붓이 방향을 바꾸기도 전에 가버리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방향을 바꾼 데 빨리 와서 여기서 이렇게 된 다음에 붓이 다시 회봉을 해서 전절을 해서 이쪽으로 이제 방향이 중봉이 됐을 때는 얼마든지 빨리 가도 돼요. 어디까지나 이렇게. 근데 이런 부분에서는 절대 속도가 빨라서는 안 된다는 거죠.